어떻게 말해야 되지? 어? 가만히 있어, 전 여자친구. 지금 현남친이랑 전남친이랑 얘기 중이잖아. 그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 지켜줘요. 안 그러면 알죠? 아까 냉면에서 추는 거 맞죠? 그 정도 파워예요, 저. 저 굉장히 강한 친구입니다. 보기와 달라요. 막상 링 위에 올라가면 달라요. 잘 부탁드려요, 제발. 그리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귀시고 나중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커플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.